웨스터민스터 이제 소요리문답, 예, 이제 사문. 자, 사문은 굉장히 좀 내용이 아주 중요합니다. 예, 네 번째 이 질문이 뭐냐면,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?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? 어, 굉장히 중요하죠. 오늘 뭐 이 시대의 교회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 줄도 모르고 그냥 교회 와서 하나님 하나님하고 뭐 하나님에 관한 찬양을 하고, 어, 심지어 뭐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이는 설교도 하고, 하여튼 하나님의 이름으로 못하는 게 없어요. 하나님의 이름으로 종교다원주의도 하고 더블유씨씨 그 연합운동, 아주 사악하기 짝이 없는, 예, 그런 악한, 예, 교회 에큐메니칼 운동도 하고, 하여튼 하나님의 이름으로 못하는 게 없습니다. 그만큼 하나님을 그냥 각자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. 자, 이 네 번째 질문에 대해서 뭐라고 이제 답을 했냐면, 하나님의 존재와 지혜와 능력과 거룩하심과 정의와 선하심과 진리에서 무한하시고 영원하시며 변함이 없으신 영이십니다. 예. 굉장히 그 짧은 답변이지만 사실 이 하나만 가지고도 예, 천 페이지 이상 되는 그 책을 쓸 수 있는 사실 그런 내용이에요. 그래서 이 부분, 이 사문은 좀 더, 어, 여러 번 좀, 좀 다룰 필요가 있습니다. 일단, 예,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, 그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름 자체는 우리말로 이제 번역이 된 것이고, 어, 영어에서는 갓이죠, 갓. 예. 근데 이 영어의 갓이 이제 페르시아에서 유래된 단어인데, 어, 사실 그 단어의 뜻은 주인이다, 일인자, 통치자. 그러니까 하나님은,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말의 근본적인 어원이 뭐냐? 일인자, 통치자, 주, 주인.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이름은 굉장히 가장 최고의 일인자, 최고의 주인, 최고의 주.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하고 이름을 부를 때 그 하나님은 너무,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기에, 아니 인간이 생각할 수 있는 그 가장 높은 범위를 넘어서는 최고의 온 세상과 우주 만물의 통치자예요. 그리고 이제 하나님은 영이시다 그랬죠, 영. 근데 하나님은 영이시다 했을 때, 에, 여기서 이제, 에, 하나님의 어떤 그 영이라고 하는 그 영이시다 보다는 하나님은 순수한 영이시다. 이게 더 사실은 정확하게 표현이에요. 그러니까 하나님이 영이시다 보단 하나님은 순수한 영. 어, 그냥 영 하면은 그 영이 에, 나쁜 영일 수도 있고 좋은 영일 수도 있고 뭐 복잡한 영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영어에서는 그냥 이 스피릿를 대문자로 이렇게 써버려요. 예. 그래서 하나님은 영이시다, 영이시다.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본질적인 부분은 영적인 거예요. 육적인 게 아니에요. 우리가 육을 갖고 있죠. 근데 하나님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육적인 것을, 그러니까 하나님의 어떤 몸이 있거나 어, 사람처럼 아니면 어떤 동물이나 다른 피조물처럼 어, 어떤 그러한 것들로 형성이 된 그런 것이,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는, 네, 말 그대로 영적으로 존재하시는 분이다. 영적으로. 어. 근데 이제 에, 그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만드시고 어, 또 인간을 창조하시고 또 이 세상의 모든 질서를 유지하는 겁니다. 그래서 하나님은 분명히 존재하십니다. 하나님은 존재하시는데 어, 그 하나님께서 어떤 육체의 형태로, 물질의 형태로 존재하시는 것이 아니라 영으로 존재한다. 근데 그 영이 어떤 영이요? 순수한 영. 어, 하나님의 본성이 어떤 물질적이고 유형적인 게 아니에요. 형체가 있는 게 아니라 어, 말 그대로 어, 영적인. 그래서 누가복음 그 이십사 장 삼십구 절에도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것과 같이 나는 있느니라 했죠. 주님이. 그러니까 영은 살과 뼈가 없는 거예요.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 부활의 몸을 입으셨을 때 그 예수님은 이제 성육신 자체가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는데 그 하나님은 사실 예수님의 본질 자체도 성부, 성자, 성령 영이시란 말이에요. 근데 예수님은 성육신으로 오셔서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도록 육체를 입으신 것, 입으신 겁니다. 그래서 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존재는, 하나님이라고 하는 존재는 가장 아, 참 인간이 이 땅에 있는 모든 그 어떤 피조물을, 피조물과는 전혀 다른 그 피조물을 완전히 어, 초월한 그런 존재. 하나님은 어, 어떤 귀신이나 마귀, 이 악한 영이죠. 악령. 이것과는 전혀 다른 존재죠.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가장 최고의 존재하시는, 최고의 통치자, 일인자, 최고의 주권자, 그분을 믿는 거예요. 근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은 결국 뭐냐? 최고의 통치자를 거역하는 반역, 그리고 더 나쁜 건 그는 결국 마귀를 숭배하는 거야. 마귀를. 얼마나 이게 참 굉장히 안 좋은 거죠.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게 이렇게 안 좋은 거예요. 이렇게. 하나님을 믿는 것은 사람으로서 최고로 좋은 거예요. 왜? 최고의 통치자를 또 최고의 주인을 믿고 그분의 그 도우심과 구원을 얻으며 사니까 얼마나 이게 좋습니까? 예. 이 웨스터민스터 이 소요리문답 이 첫 번째 하나님 어떤 존재, 어떤 분이십니까 했을 때 이 하나님의 이 존재 이전, 이 존재를 말하기 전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부터가 일단 알고서 이제 하나하나 이제 풀어야 되는 것입니다. 예. 이 부분을 이제 앞으로 또 조금씩 계속 좀 해보겠습니다.